참으로 고맙습니다. 오늘 저희들을 지극히 사랑하셔서 이 땅에 모래알같이 많은 백성들 가운데에 저희들을 친히 하나님의 귀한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기도의 사람으로 우리를 깨워주시고 날마다 이끌어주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아버지께서 우리 하나님 열방을 품는 교회로 우리 저희들 하나님 불러주셔서 오늘도 기, 말씀과 기도로 찬양으로 잔치가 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전부가 되게 하라. 진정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로 전부가 되고 하고, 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여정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말씀과 기도로 정말 사명에 사로잡히고 사명에 깨어 일어나고 있는가, 우리의 심령이 다시 한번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 시대에 많은 자들이 하나님 우리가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지만은 마지막 때 정말 불법을 행한 자들아, 악한 자들아, 내가 나를 너를 도무지 모른다고 하는 아버지, 우리의 슬퍼하는 자가 아니라 정말 주님이 기억하시고 그때 내가 너를 보았노라 하는 하나님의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기도의 용사들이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귀한 자를 사랑하시고 정말로 기도로 민족 복음을 위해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종들을 불러서 이렇게 기도로 잔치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의 강권하신 은혜와 능력이 이 제단을 통해서 강하게 역사하시는 은혜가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날마다 우리 아버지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항상 기뻐하는 우리의 모습이 될진대, 그러나 우리는 험악하고 악한 세상에서 요라운, 요란스러운 세상에서 우리가 신앙의 아버지 개라시만한 믿음이 없는 것을 바라보고 우리가 한탄하게 하옵시고, 정말 우리가 깨어서 날마다 주님과 깊은 교통함을 이루어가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귀한 말씀을 선포하실 귀한 목사님, 하나님의 능력의 양중에 붙들어 주옵소서. 이 시간에 아버지 성령의 아버지 로마서 팔 장에 성령의 법과 사망의 법, 육신의 법에서 우리가 어떻게 아버지 우리에게 다시 한번 심령이 깨어날 것인가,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포될 때에 아버지 우리의 심령 다시 한번 회복되고 깨어나게 하옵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특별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 참으로 최훈이 목사님을 이 시대 말에 세워주셔서 이렇게 뜨겁게 잔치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모두가 잔치하며 오늘도 지쳐 고나여 아버지 탄식하는 영혼들이 와서 주님을 잔치하고 정말 뜨거운 심령으로 회복되는 놀란 은혜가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곳에 온 사랑하는 귀한 종들을 불러주셨사오나니 성령 충만함으로 각자가 자기의 사명의 자리에서 사명 감당해 나가도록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시종일 주께 맡깁니다. 첫 시간이 오미 성령이 주관하여 주심을 믿사옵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